다른 사람들과 다른 눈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무심코 지나친 곳에서 볼 수 없는 가능성을 발견해내고 모두의 시선에 비켜서서 도전 정신을 가지고 아무도 가지 않은 곳에 새로운 길을 내는 사람들. 한국벤처캐피탈협회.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열정과 도전은 우리의 자부심이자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대한민국의 혁신과 미래는 동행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걸어왔습니다. 스타트업과 벤처캐피탈의 삼십여 년간의 동행. 세상을 바꾸는 금융, 벤처캐피탈. 벤처캐피탈은 이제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끄는 새로운 중심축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설립 이후 한국벤처캐피탈협회는 창업 벤처 생태계 발전을 위해 모든 노력을 쏟아왔습니다. 선도합니다. 정책 개선, 조사 연구, 국제 업무를 통해 국내 벤처캐피탈 산업의 선진화와 글로벌 경쟁력 강화의 토대를 마련할 수 있도록 앞장섭니다. 투자합니다. 국내 유일의 벤처캐피탈 전문 교육기관인 벤처캐피탈 연수원을 통해 혁신을 선도하는 투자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벤처투자정보센터에서는 통계자료를 관리하고 종합관리 시스템을 운영하며 벤처캐피탈 산업의 데이터 구축을 통해 정책을 선도하고 미래를 설계합니다. 연결합니다. 기술 기반 유망 스타트업들의 과감한 혁신형 알앤디 도전을 위해 벤처 투자와 연계합니다. 벤처 생태계의 선순환 연결을 위해 엠앤에이 활성화를 주도합니다. 스타트업들의 투자 기회가 확대될 수 있도록 아이알 및 투자 상담회를 개최합니다. 벤처캐피탈 산업에 새로운 기회를 연결하여 새로운 변화를 이끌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벤처캐피탈 산업의 내일을 지속 가능하게 하는 힘. 우리는 대한민국의 내일을 봅니다.
We invest in tomorrow. Envision a better tomorrow.
한국벤처캐피탈협회.